자, 이게 그러면 극한의 성질에서 이렇게 분배될 수 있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이거 풀 수 있는 건데, 그 성질이 있긴 있거든. 그걸 이용해야 된다고. 근데 뭐 당연한 거라 생각하고 풀어볼게. 일단 이거 해볼고, 통분해보면, 맞지? AN, BN. 그럼 BN 올라오고, 플러스 AN 되지. 여기 되는데, 우리가 지금 요거 정리하다 보면 AN 곱하기 BN, 그 다음에 1, 요거는 AN 곱하기 BN. 즉, 여기서 딱 보면 AN 곱하기 BN을 알아야 되거든. 근데 지금 현재 요게 요 식에서 가져왔을 때 이게 4라고 되어 있어. 근데 AN, BN은 알고 있는데, 어? 극한의 성질에서 이거 다 바로 숫자 외워도 되거든. 이렇게 잘라가지고 딱딱 들어갔다 치면 대략 대충 계산해 볼게. 이렇게 보면 지금 AN, BN을 몰라. 극한값을. 그럼 이쪽으로 자리 바꿀 수 있지. 분수 성질에 의해서. 얼마 되나? 2분의 1이 되네. 4분의 1 약분됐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BN이 이런 식으로 해서 2분의 1이 나온다라는 거야. 극한의 성질을 이용한 거야, 이거. 이용해가지고 간략하게 식을 나타낸 건데, 응? 응? 그럼 됐지. 요거 더하기 합의 극한값도 있고 곱의 극한값도 나와 있어. 그 다음 이거 전개해볼게. 전개해보면 이렇게 하면 얼마 되나? AN limit는 앞에 붙어 있으니까 생략하고, 뭐 그거 갖고 뭐 자꾸 따지고 이러면 맞지? 괴롭다. 이거 맞나? 이것의 극한값이나 마찬가지잖아. 맞지? 그럼 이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맞지? 그 다음에 이게 2분의 1이라 했지? 2분의 1. 여기 2분의 1 들어와. 그대로 대입해 돼. 극한의 성질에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 들어갈 수 있어. 극한의 성질에서. 그럼 여기서 빼기. 일단 2는 2, 마이너스 2는 그대로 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1의 역수니까 2지. 마이너스 2. 맞나? 뭔가 하나 잘못된 것 같네. 어휴, 바보지 됐네. 이 더하기잖아. AN, BN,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플러스 2가 되지. 여기서 플러스 1, 또 여기서 플러스 1 나왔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게 플러스, 이거 없어지고 2분의 1. 아, 요렇게 좀 어설프게 조금 섬세하지 못한 강의 때문에 학생들 헷갈리게 만드네. 하하, 참나. 잠깐만 기다려봐. 새 신간 책을 하나 소개해줄게. 어둠 속에서 바다는 푸르다. 옛날에 그 연탄길작가 이철환 선생님의 작품인데 그분이 이렇게 저한테 보내왔어. 김승태 선생님 최고. 불을 켜면 별은 멀어진다. 야, 그거는 좀 어렵다. 불을 켜면 별은 하여튼 극한값은 멀어진다. 알겠나? 자, 이철환 선생님의 사인본 이 책 괜찮을 것 같아. 여기까지 하자.